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틀을 쉬고 온 기아 타이거즈 신예 선수들 위주로 지금 이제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고, 아직은 이 선수들이 타격면에서는 확실히 좀 더딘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또 2대1 또다시 한 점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우리가 이틀간 쉬면서 KT가 또 승리를 추가를 했고, 다들 기사에서도 보셨겠지만 가을 야구에 대한 이제 모든 일말의 가능성마저도 완전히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승패와는 상관이 없는 잔여 시즌 경기들을 이제 치르게 됐는데, 경기를 앞두고 이범호 감독이 이제 팬들에게 죄송하다는 이야기, 그리고 달라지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 해야 하는 이야기고, 이범호 감독이 해설위원들과 만나서도 그렇고 오늘 인터뷰에서도 무엇이 가장 아쉬운 지점이었냐, 올러가 빠진 지점을 이야기했는데, 그 외에도 뭐 이제 다른 요소들을 든다면 다 들 수 있고 뭐 다르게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도 이 부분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굉장히 어려운 지점이기는 했습니다. 후반기 들어서 믿을 만한 선발이 이제 우리가 부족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후반기 막 들어와서는 아직 이의리 선수가 들어오지도 않았고, 또 황동하 선수도 없고, 윤영철 선수도 전반기 한화의 마지막 시리즈를 마지막으로 하고 더 이상 나올 수가 없는 상태였고, 또 이제 후반기에 김도현 투수마저 굉장히 극심한 부진을 보일 때였으니까 계산이 서는 선발이 그때 없었던 어려운 상황이었죠. 김건국 선수가 막 대체해서 들어가는데 이제 한계가 있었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불펜들도 조금 더 이제 누적 데미지들이 들어오고 타격도 전반기만한 느낌은 아니었고 아쉬운 지점 중에 하나였다는 또 생각이 들죠. 여러모로 잘 보완을 해서 부상이든 심리적인 부분이든 기술적인 부분이든 팀에서 다양한 각도로 올해 부진을 잘 연구하고 개선을 시켜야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오늘 경기로 돌아오면 투수들은 상당히 또 잘 막았습니다. 근래 들어서 이제 NC의 타격이 아주 활발하진 않거든요. 양현종 선수가 오늘 6이닝 2실점, 피안타 2개, 볼넷 하나, 삼진 3개, 투구수 92개로 6이닝 퀄스를 찍어줬고, 피안타가 2개였는데 이게 다 이제 피홈런이었다는 점은 이제 아쉬운 지점이었는데, 3회 초 김형준 선수에게 137 직구가 조금 높아서 솔로포 허용을 했고, 4회 초에도 데이비슨 선수에게 이제 체인지업 좀 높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솔로 홈런을 내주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는 양현종 선수가 되게 잘 던졌고, 주효상 포수랑 호흡을 맞추는 경우를 거의 우리가 이제 보기 어려웠는데 실질적으로 누가 볼 배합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커브도 잘 상하고 경기 초반에는 체인지업이 괜찮게 떨어졌고, 한 바퀴 돌고 나서는 몸쪽에 슬라이더 약간 이제 변화구 타이밍인데 직구를 또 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은 좋은 리드와 제구가 함께 했었다. 그러면서 양현종 선수가 6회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으면서 11년 연속 150이닝을 돌파를 했습니다. KBO에서 단 한 명도 기록하지 못한 대기록이었습니다. 최초의 기록을 달성을 했고요. 후반기 들어서 양현종 선수 등판할 때마다 뭐 이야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양현종 선수 봤던 것 중에 평균 자책점이나 WHIP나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떨어져 있고 아쉬운 지점들이 많죠. 근데 여전히 기아 타이거즈에서 규정 이닝을 꼬박꼬박 끊임없이 또 챙겨가는 투수는 또 양현종 선수밖에 없다는 지점도 든든하기도 하고 향후 팀의 미래가 걱정되기도 하고, 이제 양현종의 어깨가 조금 더 가벼워져야 되는데 그러한 마음이 이제 두 가지가 다 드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올해 막판에 지금 선발 기회를 잡고 있는 뭐 김태형, 그리고 이제 기존의 선발 로테이션을 돌던 김도현, 이의리 이런 선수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져야 이게 이제 가능할 겁니다. 비슷한 나이대인 이제 김광현, 류현진, 양현종 이 선수들이 갈수록 던지는 이닝이 지난해에 비해서도 또 줄어들었거든요. 그것도 줄어들어야 하고 더 이상 이제 힘으로 압도하는 능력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이제 떨어지니까 이제 그러한 모습들은 당연하고 이제 잔부상들도 올 수 있는데, 아무튼 양현종 선수 장기 결장 없이 이렇게 11년 동안이나 150이닝을 책임져 준 거는 마운드에 진짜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양현종 선수가 있다는 점은 참 고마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또 올 시즌 끝나고 재계약이 필요한 선수인데 저는 여전히 감정적으로도 팀 전력상으로도 팀에 꼭 필요한 선발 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닝이나 뭐 출전 기회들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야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일 가능성이 높겠죠. 양현종 선수의 호투도 있었고 이 호투를 뒷받침해주는 오늘 수비들이 외야는 시작할 때 완전히 어린 선수들로만 구성이 됐었거든요. 1회 초 시작하자마자 김주원 선수의 타구를 박헌 선수가 우중간을 지켜내는 아주 좋은 수비, 굉장히 공이 땅 하고 떠오를 때 몸이 가볍게 움직이는 수비하는 모습이 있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3회 초에는 3루 땅볼을 윤도현 3루수가 까다로운 바운드였는데 굉장히 핸들링을 잘 해줬고요. 6회 초 박찬호 선수 또 하이점프 캐치 직선타 처리를 잘 해줬고, 8회 초에 김형준 선수 파울플라이를 주효상 선수가 NC 더그아웃 거의 뭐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주 끝까지 이를 악물고 플레이하는 모습을 잘 보여줬습니다. 주효상 선수가 한 경기를 이렇게 다 책임진 거 진짜 오랜만에 거의 처음 보는 느낌이에요, 체감상은. 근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9회 초에도 투수 앞 땅볼 김규성 일루수도 이제 언더토스 잘해줬고 조상우 선수도 베이스 커버를 잘했다. 오늘 참 이제 호수비들 많았고, 수비 쪽에서 이제 아쉬운 지점은 이제 박찬호 선수가 그때 이제 2루에서 3루 가는 주자가 있었는데 이제 실책한 거 하나 박찬호 선수기도 했고 이제 그거는 처리해줬어야죠. 예. 그리고 이제 7회 초에 데이비슨 타구 결국에 2루타가 되는데 요게 이제 우익수 박헌 선수가 조금 더 적극성을 보였으면 좋았을 것이다. 김선호 해설위원이 설명을 해줬고, 조금 걱정이 됐는지 내야수들 오선우 선수와 김규성 선수가 너무 이제 좀 많이 따라갔거든요. 이 선수들이 함께 합을 맞춰본 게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뭐 이제 남은 경기 같이 뛰면서 또 박헌 선수도 또 이제 자신감 있게 콜을 하고 뭐 이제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수비들 다 깔끔했어요. 오늘 나온 선수들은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기록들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양현종 선수의 기록이 있었고, 박찬호 선수가 오늘 출전을 하면서 7시즌 연속 130경기 이상을 출전을 했습니다. FA를 남겨두고 굉장히 이제 타격, 수비 잘해주고 있고, 이 철강왕의 모습 본인도 이제 겨TV 인터뷰에서 안 아픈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감안하고 뛰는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계속해서 뛸 수 있는 몸 상태 이런 걸 이제 유지한다는 것이 프로의 자세겠죠. 김선빈 선수가 오늘 또한 대타로 출전을 하면서 타이거즈 소속 최다 출전자가 됐습니다. 이종범 선수가 16시즌 동안 뛰면서 이제 기록한 최다 출전 기록 경기 수를 김선빈 선수가 제꼈고요. 김선빈 선수가 단독 1위, 이종범, 장성호, 나지완, 김상훈 이런 선수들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6회 말에 오늘 유일한 점수가 나왔는데 나성범 선수가 이제 적시타. 이제 나성범 선수가 잘 쳐주다가 이번 달에 이제 또 이제 수직 낙하하고 있었어요. 매 경기마다 이제 직구에 계속 늦는 모습을 보여서 사람 이제 쏘가지가 나게 했었는데 빠른 볼 잘 받아쳤습니다. 근데 오늘 타구 질들은 다들 괜찮았어. 나성범 선수가 타를 치는 모습, 장타를 치는 모습, 언제까지 홈런 9개만 칠 거예요 선생님. 예, 이제 홈런도 빵빵 좀 쳐주시길 바라고. 근데 이제 지금 최형우, 김선빈, 나성범 선수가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3명 중에 1명 정도 지금 나서고 있죠. 황동하 선수 이제 7회 양현종 선수 이어서 나왔었는데 지난번보다 훨씬 더 다이나믹한 투구의 느낌을 들게 했습니다. 아직 그 투구에 대한 감각은 완전히 100% 돌아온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몸을 조금 더 잘 사용해서 던지는 느낌이 났고 평속이 145.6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좀 감을 잡고 1군에서 던지면서 시즌을 마무리하는 건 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경기에 이기려고 했으면은 7회 말 1-4말로 찬스에서 윤도현 선수 삼진, 그리고 위즈덤 선수가 대타로 나왔지만 삼진으로 물러났는데 여기에서 점수를 냈어야죠. 전체적으로 투수들은 잘 던졌어요. 황동하 1이닝 무실점, 김기훈 1이닝 무실점, 조상우 1이닝 무실점 이렇게 갔는데 순위 싸움을 우리가 하고 있었으면 9회 말에 선두타자 출루하고 나서 이제 번트를 댔겠죠. 타이트한 상황이 아니라서 뭐 큰 이슈는 아니죠. 자, 남아있는 시즌 어린 선수들에게 이렇게 이제 기회를 주면서 이제 쭉 갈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바라는 거는 하나입니다. 이 시간들이 이 선수들에게 성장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기반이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광주에서 NC와 경기를 치릅니다. 시즌 NC와 최종전 로건 선수가 선발로 나서고요. 기아 타이거즈는 이의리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오늘 이제 선발 투수 아예 이제 공개를 해버렸죠. 화요일날 삼성전 김태형, 그리고 올러 이도현, 최종전 양현종 이렇게 이제 간다고 합니다. 자, 오늘 주효상 선수 저는 솔직히 선발로 나왔을 때 큰 기대 안 했는데 오늘 수비도 되게 열심히 하고 타구들도 갈수록 날카로워지는 모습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저는 내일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구는 잘 안 보시겠지만 제가 <laughs> 보고서 이렇게 기록을 영상으로 이렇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